미국 동남부가 허리케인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. 현장에선 마치 종말이 일어난 뒤 같다, 이런 반응들이 나옵니다. 호수 위로 태풍이 휩쓸고 간 잔해가 빽빽이 떠올랐습니다. 마치 집이 통째로 떠내려온 것 같은 모습도 보입니다. 태풍이 지나간 작은 마을에선 이렇게 심각한 피해를 일으킨 사건, 천 년 만에 벌어진 일이란 분석도 나왔습니다.
I mean, there's no roads. There's no evidence of roads. There's no trees. It's just it's just water and stone. There's there's nothing left.
허리케인 헬렌이 덮친 노스캐롤라이나, 조지아, 플로리다 등 여섯 개 주에서 백 명 이상이 숨지고 약 육백 명이 행방불명 상태입니다. 최고 시속 이백이십오 킬로미터의 허리케인으로 인한 재산 피해 규모는 약 십구조 원에서 최대 백사십조 원까지 이를 전망입니다. 미국 대선 후보들도 재난 피해 지역을 방문하는 등 허리케인 이슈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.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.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. JTBC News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.